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나누게 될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메시지는 무엇이었는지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디모데 후서에 기록된 메시지는 영적 아버지였던 사도 바울이 영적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마지막 부탁과 당부의 메시지가 디모데 전후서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디모데 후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좋은 목회자, 좋은 사역자가 되기 위한 조언과 권면과 또 위로의 메시지가 이 디모데 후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특별히 디모데 후서 사 장에서 기록되어져 있는 이 메시지에는 우리가 좋은 사역자 그리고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사도 바울의 특별한 권면의 메시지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것은 바로 때를 분별하는 것, 때를 구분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어떠한 영적인 때인가를 잘 분별하는 것, 이것이 좋은 목회자요, 좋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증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요한 본문의 메시지에 시간, 때라고 하는 이러한 메시지가 세 번 등장하게 됩니다. 먼저 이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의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힘쓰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증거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었던 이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러한 삶의 때는 상당히 어렵고 힘든 때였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신앙을 갖기만 하면 죽음에 처해질 수 있는, 그리고 핍박과 어려움과 고난을 당할 수 있는 때였기에 우리가 그때 당시의 때를 생각해 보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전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때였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어느 때와 상관없이 말씀을 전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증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는 때, 신앙생활하기 좋은 때, 하나님 말씀대로 이 시대가 너무나도 평안한 때, 이런 때라고 하는 것은 거의 인류 역사에 있어서 많은 시간 그렇게 좋은 때가 있었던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우리가 이 미국이라고 하는 이 시대에 이렇게 평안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도 참으로 은혜요 좋은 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삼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영적으로 혼탁한 시대가 올 것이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날 것이다. 진리를 거스리는 사람들이 등장할 것이다. 많은 이단들과 많은 영지주의자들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하고 있었던 바로 그 시절 그때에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사도들이 목배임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게 되고 교회가 흩어지고 환란이 시작되어지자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 하나님의 복음을 왜곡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왜곡하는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때가 이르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그런 시대가 아니었을까? 그러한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복음이 거절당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려운 시절이었지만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예배할 수 없고 모일 수 없고 하나님 앞에 나가 우리가 기도할 수 없는, 찬양할 수 없는, 소리 높여 하나님을 경배할 수 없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때를 분별하는 것, 때를 아는 것, 그 때에 맞추어 이 시대가 지금 어떠한 영적 환경과 상황 가운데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밝히 아는 것, 이것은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 우리가 때를 잘 구분하고 분별하여 그 시대에 맞는 영적인 삶을 살아내는 것, 이것은 디모데 시대에도 필요한 일이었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때가 아무리 악해도 네 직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니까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나의 떠날 때가 가까워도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또다시 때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우리가 잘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또 한 가지 중요한 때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내 자신의 때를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이제 나를 부르시는구나. 내가 순교의 때가 되었구나. 내가 하나님이 육체의 때를 이제 거두셔서 나의 사명과 나의 모든 사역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달려가고 있구나 라고 사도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급한 마음에 그는 편지를 남깁니다. 우리 개인의 종말의 때를 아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수명과 인간의 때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이것을 안다고 계시를 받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이단일 확률이 대단히 많습니다. 거짓 선지자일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때를 주관하는 이러한 주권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의 때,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때에 나에게 맡겨준 하나님의 사명과 소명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가 사도 바울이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알게 되자 그는 편지를 남깁니다. 곳곳에 편지를 남기고 교회들에게 편지하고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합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가 전후서가 남아있고 이 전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은 기록하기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의 마지막이 다 되었고 그가 지금까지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선한 싸움을 싸워왔는지, 복음을 위해 수고했는지 그 스스로가 이렇게 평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단히 중요한 본문 세 가지 때에 대해서 증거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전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말씀을 전해야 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할 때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때가 이르면 그 말씀을 거부할 때가 올 것이다. 바로 그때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는데 바로 이 시대가 그런 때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개개인에게 주어진 인생의 때를 분별하고 아는 것, 이것은 대단히 영적으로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이러한 시대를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은혜들을 우리가 잘 누리면 팔 절에 기록된 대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니, 바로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면류관이 예비되어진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